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금융업계에서 삼십 년 넘게 일해온 김재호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 우리 어르신들이 보이스피싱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고 계신지 아시나요? 지난주에만 해도 칠십팔 세 박순덕 씨가 은행에 저축해둔 삼천만 원을 다 잃으셨어요. 정말 아껴서 모은 돈이었는데 말이죠. 정말 가슴이 아픈 일이에요. 그런데 말이에요. 드디어 정부에서 획기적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나섰습니다. 에이아이가 사기꾼들보다 먼저 움직여서 우리 어르신들을 보호하는 시스템이에요. 이거 정말 대단한 건데 오늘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보이스피싱이나 금융사기에 당하지 않고 재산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저는 매주 이런 중요하고 정확한 정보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거든요. 구독하시면 이런 소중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 일인데 구독 안 하시면 정말 손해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요즘 보이스피싱이 얼마나 교묘해졌는지 아세요? 예전에는 당신 아들이 사고 났다는 식으로 단순했는데 이제는 정말 정교해졌어요. 여러분도 보이스피싱 전화나 문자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시죠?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일이라고 써주세요. 칠십오 세 최영희 씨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민생지원금을 준다고 하면서 접근했거든요. 어머님, 이번 정부에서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께 특별 지원금을 드리고 있어요. 어머님도 대상자로 선정되셨는데 절차가 복잡해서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최영희 씨는 처음에는 의심했어요. 그런데 상대방이 최영희 씨의 개인정보를 정확히 알고 있더라고요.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주소, 심지어 자녀들 이름까지요. 그러니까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믿게 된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시키는 대로 은행에 가서 돈을 인출하고 송금하라고 한 어떤 계좌로 송금했는데 그게 모두 사기였던 거죠. 팔십 세 김정남 씨는 더 황당한 경우였어요. 검찰청이라고 하면서 전화가 왔는데 김정남 씨, 당신 명의로 된 계좌에서 마약 거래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수사 중인데 협조 안 하시면 구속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협박하면서 시작한 거예요. 김정남 씨는 깜짝 놀랐죠. 평생 법 한 번 어긴 적 없는 분인데 갑자기 마약 거래라니요. 상대방은 계속 다그쳤어요. 빨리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지금 당장 은행에 가서 돈을 안전한 계좌로 옮기세요. 김정남 씨는 무서워서 그대로 했어요. 은행에 가서 삼천오백만 원을 인출해서 상대방이 알려준 계좌로 송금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아들한테 이야기했고 그제야 사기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이런 일들이 하루에도 수십 건씩 일어나고 있고 해마다 피해 건수와 금액이 늘어나고 있어요. 정말 심각한 문제죠. 그런데 지금까지는 이런 일이 일어나도 돈을 되찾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사기꾼들이 돈을 받자마자 바로 다른 계좌로 빼돌리거나 현금으로 인출해 버리거든요. 칠십칠 세 장미자 씨 같은 경우에는 사기당한 걸 알고 바로 은행에 신고했는데도 이미 늦었어요. 사기꾼들이 돈을 받고 십 분 만에 다 빼돌려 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한 푼도 못 찾고 말았죠. 이렇게 갈수록 심각해지는 보이스피싱 피해를 원천적으로 막기 위해 금융당국, 금융회사, 통신사, 경찰청 등 관계 기관들은 보이스피싱 정보를 금융보안원 등에 집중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어요. 사기범이 자금을 인출하기 전 실시간으로 지급 정지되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은행별로 흩어진 보이스피싱 피해 사례 정보와 통신 삼 사와 경찰이 확보한 보이스피싱 의심 전화번호 등을 집중하면 이를 에이아이가 학습해 보이스피싱 범죄를 사전에 잡아낼 수 있기 때문이죠. 현재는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한 피해자가 직접 신고를 해야 계좌 지급 정지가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이렇게 계좌 지급 정지에 시간이 걸린다는 점을 잘 알고 있는 사기범들은 피해자의 돈을 인출할 때까지 전화를 끊지 못하도록 협박하고 유도하기 때문에 피해자 스스로 지급 정지할 때에는 이미 늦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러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 에이아이가 보이스피싱 의심 통화를 잡아내 신고 없이 지급 정지하도록 추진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제도가 시행되면 보이스피싱의 피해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AI 실시간 지급 정지 시스템이 시행되면 앞으로 이렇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칠십삼 세 홍길동 씨가 사기 당했다고 신고를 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즉시 작동해서 사기꾼이 사용한 계좌를 찾아내요. 그리고 그 계좌에서 돈이 나가지 못하게 딱 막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빠르냐면 신고 접수되고 몇 분 안에 처리가 돼요. 사기꾼들이 돈을 빼돌릴 시간도 없는 거죠. 그리고 이게 한 은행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은행, 전체 금융권에서 동시에 작동해요. 더 놀라운 건 에이아이가 피해자 신고보다 먼저 감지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에이아이가 통신사와 금융사 데이터를 종합해서 분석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전화번호에서 하루에 백 명한테 전화를 걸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그 전화를 받은 사람들 중에서 열 명이 갑자기 큰 돈을 송금했어요. 이런 패턴을 에이아이가 포착하는 거예요. 아, 이 전화번호는 보이스피싱에 사용되는 번호구나 하고 에이아이가 판단하는 거죠. 그러면 그 번호로 전화받은 다른 사람들의 계좌도 자동으로 추적해요. 그리고 이상한 거래가 포착되면 바로 계좌를 정지시켜 버리는 것이 가능한 거죠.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가 사람보다 먼저 위험을 감지해서 보호해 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있어요. 보이스피싱 보상 제도를 개선하는 것이에요. 현재는 보이스피싱을 당해도 피해를 보상받는 것이 정말 어려워요. 작년 보이스피싱 피해 건수가 이만 건을 넘고 피해액은 팔천오백사십오억 원으로 사상 최대로 늘었지만 작년 오 대 은행의 총 배상 금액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겨우 열 건에 대해서만 보상을 해줬어요. 배상 대상도 한정적인데 악성 앱을 통해 휴대폰에 저장된 개인정보를 탈취해 피해자의 계좌에서 돈을 인출하는 등 이용자 동의 없이 제삼자가 금융사고를 벌인 경우만 배상하고 있어요. 흔히 발생하는 보이스피싱 사기범에 속아 본인이 직접 자금을 이체하거나 대출받아 전달하는 경우는 배상받지 못하는 것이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우리은행과 신한은행은 무료 보이스피싱 보상 보험을 만들어 가입하도록 하고 있지만 가입률이 매우 저조한 편이에요. 이에 따라 새 정부는 천만 원 이하 등 일정 피해 금액에 대해서는 무과실 책임 원칙에 따라 전액 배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어요. 이렇게 정부와 금융권이 갈수록 심각해지는 보이스피싱을 예방하기 위해 제도적 개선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가장 중요한 건 빠른 신고예요. 아무리 좋은 시스템이 있어도 신고를 안 하면 소용없거든요. 사기 당했다는 걸 알았으면 바로 신고해야 해요. 신고는 경찰청 콜센터 일일이로 전화해 바로 신고하여 계좌 지급 정지 신청을 할 수 있어요. 경찰청과 각 금융회사 콜센터 간 전용 라인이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일일이로 신고하면 됩니다. 피해금 지급 정지를 신청한 후에는 가까운 경찰서에서 피해 신고 확인서를 발급받아 지급정지를 요청한 은행의 피해 신고 확인서와 신분증 사본, 피해 구제 신청서를 삼 일 이내에 제출해야 해요. 기한 내에 서류들을 제출해야 배상받을 수 있으니 꼭 빠르게 신고하고 서류를 은행에 제출해야 해요. 그런데 신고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사기꾼들이 신고하면 더 큰 피해를 당한다고 협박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오히려 빨리 신고할수록 돈을 되찾을 가능성이 높아져요. 팔십삼 세 윤만석 씨는 사기꾼한테서 경찰에 신고하면 당신도 공범으로 몰린다는 협박을 받았어요. 그래서 무서워서 며칠 동안 신고를 못했거든요.
그 사이에 사기꾼들이 돈을 다 빼돌려 버렸고 결국 윤만석 씨는 이천팔백만 원을 잃으셨어요. 이런 일이 없으려면 사기꾼들의 협박에 절대 넘어가면 안 돼요. 사기 당했다는 걸 알았으면 무조건 바로 신고하세요. 그리고 가족들한테도 꼭 알려주세요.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특히 자녀분들한테 미리 이야기해 두시면 좋아요. 만약 내가 이상한 전화 받고 큰 돈을 송금하려고 하면 말려달라고요. 칠십이 세 정미경 씨는 딸한테 미리 이런 이야기를 해뒀어요. 요즘 보이스피싱이 많다니까 내가 혹시 이상한 행동하면 말려줘라고요. 그런데 정말로 사기꾼한테서 전화가 왔거든요. 검찰청 직원이라고 하면서 어머님 계좌가 범죄에 연루됐으니 돈을 안전한 곳으로 옮기라고 하더라고요. 정미경 씨는 처음에는 믿을 뻔했어요. 그런데 문득 딸한테 했던 약속이 생각났거든요. 그래서 잠깐만요. 딸한테 물어보고 할게요 라고 했더니 상대방이 갑자기 화를 내면서 빨리 안 하면 큰일 난다고 재촉하더라고요. 그때 정미경 씨가 아, 이게 사기구나 하고 깨달으신 거예요. 이렇게 가족들과 미리 이야기하고 약속해 두시면 정말 도움이 돼요. 사기꾼들은 항상 급하게 결정하라고 재촉하거든요. 지금 당장 안 하면 큰일 난다. 시간이 없다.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하지만 정상적인 기관에서는 절대 그렇게 재촉하지 않아요. 은행이든 정부기관이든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줘요. 그리고 가족한테 상의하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요즘에는 사기 수법이 더욱 진화해서 정말 정부기관에서 하는 것처럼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팔십오 세 한영철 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믿을 만한 방식으로 접근해 왔어요. 먼저 문자가 왔거든요. 정부 재난지원금 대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전화 드리겠습니다. 라고요. 그리고 정말로 전화가 왔어요. 상대방은 한영철 씨의 개인정보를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이름, 주소, 생년월일은 물론이고 심지어 최근에 병원에 다녔다는 것까지 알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영철 씨가 이게 진짜구나 하고 믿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상대방은 어르신 재난지원금을 받으시려면 절차가 복잡해요. 저희가 도와드릴 거? 먼저 수수료 오십만 원만 입금해 주시면 지원금 삼백만 원을 바로 드려요 라고 했어요. 한영철 씨는 오십만 원 내고 삼백만 원 받으면 이백오십만 원 남는구나 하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래서 은행에 가서 오십만 원을 송금했어요. 그런데 상대방이 또 전화를 했어요. 죄송한데 서류에 문제가 있어서 추가로 백만 원 더 필요해요 라고 하더라고요. 한영철 씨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이미 오십만 원을 낸 상황이라 어쩔 수 없이 백만 원을 더 보냈어요.
그런데 또 전화가 왔어요. 최종 승인을 위해서 이백만 원이 더 필요해요. 이때 한영철 씨가 의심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아들한테 전화했는데 역시 사기였던 거죠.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돈을 요구하는 게 요즘 사기꾼들의 새로운 수법이에요. 처음에는 작은 돈을 요구해서 신뢰를 쌓고 그 다음에 점점 더 큰 돈을 요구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아무리 정부기관이라고 해도 아무리 그럴듯해도 돈을 먼저 내라고 하면 무조건 사기라고 생각하세요. 정부에서 지원금을 줄 때 수수료를 받지 않아요. 오히려 정부에서 돈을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개인정보를 알고 있다고 해서 믿으면 안 돼요. 요즘에는 개인정보가 여기저기 유출돼서 사기꾼들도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이름이나 주소 정도는 사기꾼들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새로운 AI 시스템이 생긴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돼요. 아무리 좋은 시스템이 있어도 여러분이 조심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사기범들이 타인 계좌에 임의로 돈을 입금한 후 보이스피싱을 당했다고 금융회사에 허위 신고, 계좌를 지급정지시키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어요. 이렇게 계좌를 지급정지시킨 후 계좌 주인에게 지급정지를 해제해 주겠다며 돈을 요구하며 협박하는 것이죠. 보통 지급정지 해제에 짧게는 삼 주, 길게는 세 개월 이상 걸리는 것을 악용한 범죄인 것이죠. 그러니 항상 개인정보나 계좌번호가 공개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협박범들을 절대 믿으면 안 돼요. 계좌 문제는 반드시 해당 은행에 직접 가서 해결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보이스피싱을 막기 위해 추진 중인 AI 실시간 지급 정지 시스템과 보이스피싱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어요. 주변 분들도 인생을 망가뜨리는 악질적인 보이스피싱에 당하지 않도록 부모님이나 어르신들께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보이스피싱에 대해 여러분이 어떤 경험을 하셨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중요하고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